안녕하세요, 우주선입니다. 다시 오래간만에 메이크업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간만에 메이크업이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이렇게 꼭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싶었습니다. 긴 말 필요 없고 바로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토너, 오겹 화장솜에다가 토너를 묻혀줄 거예요. 제가 아침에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안, 해, 안 하고 토너로 대신에 꼼꼼하게 닦아줍니다. 먼지, 목도 꼼꼼하게 닦아주고 한 겹씩 떼면서 닦아줄 거예요. 한 세 번 정도 닦아주면 좋아요. 너무 많이 닦으면 피부가 상하죠? 그다음에 에센스. 건조하신 분들은 에센스를 꼭 쓰시는 게 좋아요. 그냥 개인적으로 메이크프렘의 기초 제품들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다음에 와, 완전 강추하는 크림? 엘렌실라 에스카르고 오리지널 리페어 크림이에요. 이렇게 투명한 제형이고요. 알로에 젤을 바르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엄청 쫀득쫀득하게 피부가 마무리돼요. 쌍꺼풀이 생길랑 말랑하네요. 제가 피곤하면 쌍꺼풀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요즘 쓰는 선크림은 베쩌의 다마스크 로즈 선크림인데 무기자차 선크림을 찾다가 찾아낸 거거든요. 근데 이게 또 기가 막히게 피부 상태가 안 좋은 날은 이 선크림이 정말 최악이에요. 각질이 다 두드러지고 피부 진짜 안 좋아 보이는데 피부가 상태가 좋은 날에는 이 선크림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뭐 바르고 나왔어? 이렇게 물어봐요. 선크림 하나 바르고 나갔는데 약간 백탁 현상이 있고 로즈 향이 살짝 나요. 무기자차 선크림 찾다가 아이허브에서 찾은 건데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즘 피부 박피되는 크림을 사용하고 있어서 이 재생 효과가 있는 비비크림을 사용할 거예요. 정말 이거는 박피 시술 후에 사용하는 그런 용도로 만들어지는 비비크림이에요. 그래서 피부 민감하신 분들 사용하시면 좋아요.
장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손으로 발라도 너무너무 잘 발린다는 것? 단점은 커버력이 상당히 좋은 편은 아니고 기름이 조금 올라와요. 제가 많이 기름진 편도 아닌데 기름이 조금 올라와서 그런 부분을 제외하면 정말 훌륭한 비비크림입니다. 피부 파운데이션 간단한 거 하나 더 쓸 건데 그거 쓰기 전에 렌즈를 껴주고 올게요. 프레쉬콘의 쉬머링 그레이라는 컬러를 끼고 왔습니다. 파운데이션 쓸 건데 한국에 갔다 온 언니가 사다 준 거예요. 요즘 한국에서 되게 유명하다고. 조성아 티엠 슈퍼핏 커버 파운데이션입니다. 이십일 호고요. 이 파운데이션은 이렇게 고체형이고 뒤에 브러쉬도 달려있어요. 촉촉한 느낌이긴 한데 매트하게 마무리가 돼요. 커버력도 은근 좋고 뒷부분을 이용해서 펴서 브러쉬로 펴서 발라줍니다. 무엇보다 간편하게 바를 수 있다는 게 이 제품의 장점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고체 파운데이션을 막 선호하지 않거든요. 되게 건조하게 마무리되는 제품들이 많아서. 하지만 이거 괜찮더라고요. 눈두덩이도 발랐습니다. 커버를 한 번 더 하고 싶은 부분에다가 이 파운데이션을 조금 더 올려줄 거예요. 이런 부분, 하얬으면 좋은 부분에 올려주고 스펀지를 사용해서 흡수시켜줄게요. 생각이 안 나. 리얼 테크닉스예요. 기존에 발랐던 파운데이션도 밀착을 시켜줄 겸 가볍게 터치를 해줍니다. 피부가 반짝반짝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모든 제품들이 다 약간 유분기가 있는 제품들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파우더를 하기 전에 제 여기 쌍꺼풀이 조금 균형이 안 맞는 것 같아서 쌍꺼풀을 좀 만들어 줄게요. 저는 테이프를 원래 썼는데 테이프는 티가 많이 나니까 글루 타입으로 바꿨어요. 나이를 먹다 보니 어느 순간 쌍꺼풀 라인이 생겼다가 없어졌다 하더라고요. 풀이 약간 살짝 말라야지 더 모양이 예쁘게 잡히더라고요. 모양을 잡았습니다. 일단 파우더를 해줄 거예요. 로라 메르시에. 맨날 쓰는 거죠? 파우더를 어, 얼굴 외곽 부분, 이 머리카락이 닿는 부분. 제가 아무래도 메이크업을 촉촉하게 하다 보니 파우더를 여기에 제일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얼굴 외곽 부분, 턱 밑에 이렇게 파우더를 해주시고 코 이렇게 아이섀도우를 사용할 건데 오늘은 바비브라운의 누드 누드 팔레트를 사용, 누드 온 누드 팔레트를 사용할 거예요. 브론즈 누드 에디션입니다. 먼저 이 밝은 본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다가 발라주겠습니다. 언더에도 싹 이렇게 버프라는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 버프, 버프, 버프. 약간 브라운이지만 따뜻한 색감의 브라운이에요. 눈두덩이 전체에 넓게 펴서 발라줍니다. 왜냐면 저는 눈두덩이에 살이 많기 때문에 좀 약간 넓게 발라줘야지 눈이 좀 덜 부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넓게 발라도 되나 할 정도로 넓게 영역을 잡아서 발라줍니다. 언더도 똑같이 이렇게 발라줍니다. 요 핑크 카퍼라는 컬러를 사용할게요. 어, 완전 예쁜 반짝이다. 팁 브러쉬도 안 해도 되게 예쁘게 잘 발리네. 이렇게 꾹꾹 눌러주듯이 도포를 해줍니다. 왜냐면 글리터가 있으니까요. 와, 진짜 예쁘다. 뒤쪽도 약간 가운데까지 이어지게 이렇게 아이라인을 먼저 그릴 거예요. 브라운 펜슬을 사용해서 점막을 채워서 그립니다. 그냥 이렇게 일자로 쭉 빼줄 거예요. 약간 앞트임 효과를 주기 위해서 여기 앞부분 살짝, 살짝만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이 아이라인 길게 뺀 부분을 섀도우로 덮어줄 거예요. 여기 민트 밀크 코코아 이렇게 약간 비벼주듯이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남은 잔량으로 언더도 살짝 음영감을 줬어요. 눈매가 완전 길어지고 눈이 완전 커졌어요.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 요거 아이돌 래쉬를 붙일 거예요. 데일리. 짠! 이렇게 속눈썹을 다 조각조각 냈습니다. 한 세, 세 뿌리 정도씩 잘랐습니다. 일부러 띄엄띄엄 붙였어요. 뭔가 인형 속눈썹 같은 느낌이 난달까? 이렇게 속눈썹을 붙였고요. 눈썹을 그려줄 건데 눈썹이 이 엘프 미디엄 컬러입니다. 특히 안에 있는 브러쉬도 너무 좋고 색깔도 전 진짜 마음에 들고요. 약간 아치형으로 그려줍니다.
남은 잔량으로 애교살을 만들어주기 위해 그림자 처리를 살짝 해줍니다. 이게 또 그런 컬러로 기가 막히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젤을 사용해서 털이 좀 더 보완되어야 할 부위를 리터치 해줍니다. 그다음에 에뛰드의 라이트 브라운 브로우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속눈썹의 색을 전체적으로 고르게 만들어줄게요. 특히 앞부분이 검은 느낌이 좀 있어서. 뷰러를 해주기 전에 마스카라를 먼저 해줄 거예요. 언더 뷰러를 먼저 해줄게요. 위에는 뷰러를 먼저 안 하고 마스카라를 먼저 해줄 겁니다. 네, 속눈썹하고 인조 속눈썹이 잘 붙게끔 같이 올려줍니다. 그럼 뭔가 더 이렇게 하나의 공동체처럼 뿌리 부분을 위주로 발라주세요. 그다음에 마르기 전에 좋아! 완벽해! 그 다음에 언더를 발라줄게요. 언더는 욕심을 부리지 않고 조금 바르고 조금. 언더가 제가 사실 속눈썹이 많이 없는 편이라서 조금 어두운 색깔? 요런 종류의 색깔의 섀도우를 한 번 더 음영감을 살짝 내어줄 거예요. 없어도 돼, 털들! 삼각존을 조금 더 진하게 채워주는 것만으로도 눈매가 훨씬 더 동그랗고 뚜렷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번트 엠버 컬러를 사용해서 애교살 있는 데를 조금 칠해줄게요. 살짝만. 그리고 눈을 감았을 때 여기 가운데에도 살짝 터치를 해주세요. 그다음에 stilakittenkarma 컬러를 사용해서 눈매를 밝혀줄 거예요. 여기 눈두덩이 까만 눈동자 가운데 점을 하나 콕 찍을 거예요. 콕. 쉐딩도 프라페, 프라페 컬러를 사용해서 여기 눈썹 뼈 있는데 그리고 코까지 쭉 이어줍니다. 코볼이 좀 넓으니까 여기도 다 다듬어주고요. 제가 턱이 좀 긴 편이라 이 아래턱을 잘 꺾어줍니다. 있는 이 골든 글로우 컬러를 하이라이터로 사용을 할 거예요. 브러쉬 붓에 묻혀준 다음에 콧대, 여기 콧망울?
윗입술, 그리고 여기 광대 부분. 블러셔랑 립만 하면 메이크업 끝이네요. 블러셔는 약간 핑크 기운이 있는 색깔로 할 거예요. 플럼팝 컬러입니다. 플럼팝, 팝 컬러. 이렇게 적당히 살짝만 핑크, 살짝만 핑크. 립은 요 이니스프리의 비비드 코튼 잉크 십일 호 로지 베이비 메이플이라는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 약간 요런 말린 장미 같은 색깔입니다. 아랫입술을 조금 더 두껍게 그려요. 제가 여기 턱이 좀 넓은 편이라서 이렇게 아랫입술을 조금 두껍게 그리면 얼굴이 조금 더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자, 일단 이렇게 메이크업을 마무리했고 액세서리랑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외출 준비! 자, 이렇게 메이크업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저희 집은 해가 정말 잘 들어오는 집이라서 이렇게 조명 하나 없이 영상 촬영을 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찾아왔죠, 제가. 영상을 몇 개를 찍었지만 그 결과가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계속 작업을 안 했거든요. 이번에는 이렇게 너무 늦게 찾아와도 좋은 제품들을 많이 설명하고 나름 디테일이 넘치는 메이크업 영상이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즐겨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들 마음까지 예뻐지는 하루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